내 몸 사용 설명서, 사상체질의 모든 것. 당신은 어떤 체질인가요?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왜 누구는 물만 마셔도 살이 찌고, 누구는 밤새 먹어도 다음날 멀쩡할까? 왜 나는 손발이 늘 차가운데 내 친구는 한겨울에도 반팔을 입을까? 이 모든 궁금증의 해답, 바로 우리 몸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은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놀라운 지혜, 사상체질에 대해 아주 쉽고 재미있게, 그리고 아주 구체적으로 파헤쳐 볼까 합니다. 오늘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하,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거예요. 오늘 이야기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그래서 사상체질이 대체 뭔데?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둘째, 나는 과연 어떤 체질일까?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네 가지 체질의 특징을 샅샅이 파헤쳐 봅니다. 외모부터 성격, 그리고 나도 몰랐던 나의 모습까지. 셋째, 체질에 맞는 음식은 따로 있다. 내 몸에 보약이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콕콕 집어드립니다. 오늘 저녁 메뉴, 이 동영상을 보고 결정하세요. 넷째, 사상체질, 누가 만들었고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 조금은 진지하지만 꼭 알아야 할 사상체질의 역사와 현대적 의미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 몸의 비밀을 풀어줄 열쇠, 사상체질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사상체질, 대체 정체가 뭐야? 여러분, MBTI는 잘 아시죠? 사람의 성격을 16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사상체질은 한의학 버전 MBTI라고 생각하면 아주 쉽습니다. 사람의 몸과 마음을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눈 거죠. 바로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입니다. 몸의 생김새나 성격이 다르면 당연히 건강을 지키는 방법도 달라야 하지 않을까? 이 간단하지만 위대한 생각에서 사상체질은 시작됐습니다. 같은 병에 걸려도 체질에 따라 약을 다르게 써야 효과가 좋다는 거죠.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놀라운 이론은 지금으로부터 약 130여 년 전 조선의 위대한 의학자 이제마 선생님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이제마 선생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같은 약을 써도 어떤 사람에겐 효과가 좋고 어떤 사람에겐 효과가 없는 현상을 발견했어요. 이걸 수십 년간 연구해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각기 다른 장기의 강약, 즉 기능의 차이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동의수세보원이라는 책에 그 내용을 집대성했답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속에는 폐, 간, 비장, 신장 같은 중요한 장기들이 있잖아요. 사상체질은 이 장기들의 기능이 선천적으로 어떤 것은 강하고 어떤 것은 약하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태양인은 폐의 기능은 강하지만 간의 기능은 약하고, 태음인은 반대로 간의 기능은 강하지만 폐의 기능은 약해요. 소양인은 소화기, 즉 비장의 기능은 강하지만 신장의 기능은 약하고, 소음인은 또 그 반대랍니다. 신장의 기능은 강하지만 비장의 기능은 약하죠. 이 선천적인 장기 기능의 불균형이 우리의 외모, 성격, 그리고 잘 걸리는 병까지 결정한다는 것이 바로 사상체질의 핵심 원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내가 어떤 체질에 속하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정말 재미있는 부분이 시작되니 채널 고정해주세요. 두 번째 이야기, 나는 어떤 체질일까? 초간단자가 진단. 지금부터 거울을 한번 보시거나 평소 자신의 모습을 잘 떠올려 보세요. 물론 가장 정확한 진단은 한의사에게 직접 받는 것이지만 재미로 한번 추측해보는 거죠. 첫 번째 주자, 천상천하 유아독존, 태양인. 먼저 태양인입니다. 사실 태양인은 우리나라에서 10,000명 중에 서너 명, 많아야 10명 정도로 아주 드문 체질이라고 해요. 사상체질을 만든 이제마 선생님이 바로 이 태양인이었다고 하죠. 외모, 태양인은 기운이 위로 뻗치는 체질이에요. 그래서 목덜미가 발달하고 머리가 크며 이마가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허리 아래 하체는 약해서 엉덩이가 작고 다리가 약해 보이기도 해요. 오래 걷거나 서 있는 것을 힘들어하죠. 전체적으로 마른 체형이 많고 눈빛이 강렬해서 카리스마가 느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성격. 태양인은 한마디로 저돌적인 리더 타입입니다. 머리가 좋고 판단력이 빠르며 남들과 소통하고 어울리는 것을 좋아해요. 처음 보는 사람과도 금방 친해지는 사교성의 왕. 하지만 독선적이고 영웅적인 기질이 강해서 자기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불같이 화를 내기도 한답니다. 계획을 세우고 밀어붙이는 추진력은 최고지만 섬세함이나 치밀함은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주의해야 할 병. 태양인은 기운이 위로 솟구치기 때문에 그 기운이 아래로 잘 내려오지 못하면 병이 생겨요. 특히 소변량이 줄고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주저앉고 싶어진다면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괜히 헛구역질이 나거나 식도에서 음식이 역류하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주자, 뚝심과 끈기의 화신, 태음인. 다음은 태음인입니다. 한국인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 거의 50%를 차지하는 체질이에요. 주변을 둘러보면 태음인을 가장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외모. 태음인은 듬직하고 안정감 있는 곰을 떠올리면 쉬워요. 전체적으로 골격이 크고 손발도 크고 키가 큰 사람이 많습니다.
특히 허리 부위가 발달해서 서 있는 자세가 굳건하고 안정감이 있죠. 반면에 목덜미의 기세는 약해 보여요. 얼굴 윤곽이 뚜렷하고 코가 크고 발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라 배가 나온 경우가 많고 땀이 많다는 것도 아주 중요한 특징이에요. 조금만 움직여도 땀을 뻘뻘 흘린다면 태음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격. 태음인은 끈기와 인내심의 상징입니다. 겉으로는 점잖고 말을 많이 하지 않지만 속은 깊고 묵직해요. 한번 시작한 일은 끝을 보는 성격이라 크게 성공하는 사업가 중에 태음인이 많다고 합니다. 보수적이고 변화를 싫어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하지만 한번 마음을 주면 변치 않는 의리파랍니다. 욕심이 많고 특히 먹는 것에 대한 욕심, 즉 식탐이 강한 편이에요. 주의해야 할 병. 태음인은 간 기능은 좋지만 폐와 심장, 그리고 피부 순환 기능이 약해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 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성인병에 가장 취약한 체질이니 평소 체중 관리가 아주 중요해요. 또 호흡기가 약해서 감기에 잘 걸리고 기관지염이나 폐렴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땀이 시원하게 잘 나면 건강한 상태, 땀이 잘 나지 않고 답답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주자, 순발력과 재치의 아이콘, 소양인. 자, 세 번째는 소양인입니다. 소양인은 한국인 중 약 30%를 차지한다고 해요. 외모. 소양인은 날렵한 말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기운이 위로 활발하게 솟아오르는 체질이라 가슴 부위, 즉 흉곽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딱 벌어져 보이죠. 반면에 엉덩이와 하체가 약해서 걸을 때 상체가 흔들리면서 가볍게 걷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머리가 작고 둥근 편이며 턱은 뾰족하고 눈매가 날카로운 사람이 많습니다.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지만 폭식하는 습관이 생기면 복부 비만이 될 수 있어요. 성격. 소양인은 한마디로 열정적인 행동파입니다. 성격이 아주 급하고 솔직 담백해서 마음에 있는 말을 담아두지 못해요. 재치 있고 순발력이 뛰어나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새로운 일에 호기심이 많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끈기가 부족해서 마무리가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일을 벌이는 건 잘하는데 수습은 잘 못하는 스타일이죠. 의리와 정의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지만 남의 말을 너무 쉽게 믿어서 손해를 보기도 한답니다. 주의해야 할 병. 소양인은 소화 기능은 왕성하지만 신장과 방광, 생식 기능이 약해요. 몸에 열이 많아서 이열을 식혀주는 게 건강의 핵심입니다.
변비가 생기면 몸의 열이 더 심해져서 두통이나 가슴 답답함을 느끼기 쉬워요. 그래서 소양인은 대변을 시원하게 잘 보는 것이 건강의 척도랍니다. 방광염이나 요도염, 전립선 질환 등 비뇨생식기계 질환에 주의해야 하고 성격이 급해서 화를 잘 내는 만큼 스트레스성 질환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마지막 주자, 섬세하고 꼼꼼한 완벽주의자 소음인. 드디어 마지막 소음인입니다. 소음인은 한국인의 약 20% 정도를 차지합니다. 외모. 소음인은 아담하고 야무진 다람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체구가 작고 마른 사람이 많아요. 상체보다는 하체, 특히 엉덩이가 발달해서 앉아있는 모습이 안정감이 있습니다. 반면에 가슴 부위는 좁고 약해 보여서 걸을 때 약간 움츠리고 걷는 듯한 인상을 주기도 해요. 얼굴은 오목조목하고 이목구비가 작고 섬세해서 미인, 미남이 많다고 합니다. 피부가 부드럽고 땀이 거의 없는 것도 큰 특징이에요. 성격. 소음인은 내성적인 완벽주의자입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고 겸손하지만 속은 야무지고 강단이 있어요. 매사에 꼼꼼하고 치밀해서 맡은 일은 빈틈없이 처리합니다. 하지만 생각이 너무 많고 예민해서 사소한 일에도 걱정을 사서 하는 편이에요. 내성적이라 자기 의견을 잘 표현하지 않지만 한번 마음먹은 것은 절대 바꾸지 않는 고집이 있답니다. 질투심이 강하고 자기 영역을 침범당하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주의해야 할 병. 소음인은 선천적으로 소화기가 약하고 몸이 차가운 것이 가장 큰 약점입니다. 그래서 소화불량, 위염, 설사 같은 위장 질환을 평생 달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몸이 차갑기 때문에 따뜻한 음식을 먹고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기운이 빠져서 쉽게 지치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소화가 잘 되고 아랫배가 따뜻하면 건강한 상태, 소화가 안 되고 설사를 자주 한다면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여러분, 어떤 체질에 가장 가까우신 것 같나요? 물론 이건 재미로 보는 거고 여러 체질의 특징이 섞여 나타나는 경우도 많으니 나는 딱 이거다 라고 단정하기보다는 아, 나에게 이런 면이 있구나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내 몸을 살리는 음식, 망치는 음식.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시간. 바로 체질별 음식 궁합입니다. 먹는 것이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말이 있죠. 내 체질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보약이 되지만 맞지 않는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집중해 주세요. 태양인에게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추천해요. 간 기능을 돕는 담백한 음식. 태양인은 간이 약하기 때문에 지방이 적고 담백한 음식이 최고입니다.
메밀, 조개류, 새우, 굴, 전복 등 문어, 포도, 머루, 다래 같은 과일이 아주 좋아요. 채소 대부분은 잘 맞습니다. 피해주세요. 맵고 뜨거운 음식. 맵고 자극적이거나 성질이 뜨거운 음식은 약한 간에 부담을 줍니다. 고추, 마늘 같은 양념과 소고기, 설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태음인에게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추천해요. 폐 기능을 돕는 고단백 음식. 태음인은 폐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기운을 푹 돋아주는 고단백 음식이 좋습니다. 소고기, 우유, 치즈, 콩, 두부, 율무, 밀, 현미, 무, 도라지, 더덕, 연근, 밤, 잣, 호두 같은 견과류가 몸에 아주 잘 맞습니다. 피해주세요. 지방 많은 음식과 찬 음식. 살찌기 쉬운 체질이라 닭고기나 돼지고기처럼 지방이 많은 고기는 피하는 게 좋아요. 특히 몸이 찬 태음인은 돼지고기, 배, 수박 같은 찬 성질의 음식을 먹으면 설사하기 쉬우니 조심해야 합니다. 소양인에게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추천해요. 몸에 열을 식혀주는 시원한 음식. 소양인은 몸에 열이 많아서 시원한 성질의 음식이 좋습니다. 돼지고기, 오리고기, 굴, 해삼, 새우 같은 해산물, 그리고 보리, 팥, 녹두가 아주 좋아요. 채소 중에는 배추, 오이, 가지, 호박이 좋고 과일은 수박, 참외, 딸기, 바나나처럼 시원한 과일이 딱입니다. 피해주세요. 뜨거운 성질의 음식. 열이 많은 체질에 불을 붙이는 격. 닭고기, 개고기, 인삼, 꿀, 고추, 생강, 후추, 카레처럼 맵고 뜨거운 음식은 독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소음인에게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추천해요. 소화기를 데워주는 따뜻한 음식. 소음인은 몸이 차고 소화기가 약하니 무조건 따뜻한 음식이 최고입니다. 닭고기, 양고기가 잘 맞고 생선 중에는 명태나 조기 같은 따뜻한 성질의 생선이 좋아요. 찹쌀, 감자, 대추, 사과, 귤, 복숭아, 그리고 미나리, 양배추, 시금치, 마늘, 생강, 고추, 파 같은 채소들이 소화기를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피해주세요. 차가운 성질의 음식. 찬 음식은 약한 소화기의 직격탄입니다. 돼지고기, 밀가루, 보리, 팥, 녹두 같은 찬 곡물, 그리고 배, 수박, 참외, 오이처럼 차가운 과일과 채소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면이나 아이스크림은 정말 상극이겠죠? 네 번째 이야기. 사상체질, 조금 더 깊이 알아보기. 자, 지금까지 내 체질을 찾아보고 나에게 맞는 음식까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 사상체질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거 너무 옛날 이론 아니야? 믿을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앞서 말씀드렸듯 사상체질은 조선 말기 이제마 선생님이 창시한 비교적 근대에 등장한 한의학 이론입니다. 수백, 수천 년 된 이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갑오개혁이 있던 해에 책이 나왔을 정도로 우리 역사와 함께한 젊은 의학이죠. 물론 사상체질에 대한 비판도 존재합니다. 사람을 딱 네 가지 유형으로만 나누는 것이 너무 단순하다는 지적도 있고, 체질을 감별하는 것이 한의사마다 조금씩 달라서 객관적인 기준이 부족하다는 비판도 있죠. MBTI도 검사할 때마다 결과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기도 하잖아요. 비슷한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사상체질이 가진 핵심적인 철학입니다. 바로 사람마다 다른 특성을 존중하고 그에 맞는 맞춤형 치료와 건강관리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현대의학에서 강조하는 맞춤 의학, 정밀 의학의 개념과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오늘날 한의학계에서는 사상체질 진단의 객관성을 높이기 위해 안면 인식기술, 음성 분석, 유전자 연구 등 다양한 과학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생김새나 성격뿐만 아니라 과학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체질을 더 정확하게 감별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사상체질은 단순히 나는 무슨 체질이니까 이것만 먹어야 해 라는 획일적인 규칙이 아닙니다. 나의 타고난 몸과 마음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하고 나의 생활 습관을 돌아보게 만드는, 나를 알아가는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체질의 약한 부분을 보완해주는 음식을 즐겨 먹고 생활 습관을 조금씩 개선해 나간다면 분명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정말 긴 시간 동안 사상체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마 선생님이 만든 우리 고유의 체질 의학, 사상체질, 폐, 간, 비, 신의 기능 대소에 따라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으로 나뉜다는 것. 그리고 각 체질마다 생김새, 성격, 약점, 그리고 꼭 맞는 음식까지 모두 다르다는 사실. 이제 왜 나만? 이라고 억울해하지 마시고, 아, 나는 이런 체질이라 그렇구나 하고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